덴츠플라이 시로나의 새로운 치과용 가시광선 중합기 스마트라이트 프로를 소개합니다. 팁 교체가 가능한 모듈 방식의 LED 광중합기로 좋은 예후를 위한 성능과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360도 회전이 가능한 팁은 구강 내 와동으로의 접근을 용이하게 하며 온도를 조절하는 열관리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4개의 LED 광원은 직경 10mm의 중합 단면적을 제공하여 넓은 면적도 중합이 가능하며 최대 8mm 깊이까지 안정적인 중합이 가능합니다. 간편한 one button 타입으로 10초 동안 광조사가 진행됩니다. 멀티 충전 거치대는 handpiece, curing tip holder 역할뿐만 아니라 배터리 충전과 광조도 측정 기능을 제공합니다. 충전식 리튬 이온 배터리는 간편하게 충전하고 교체할 수 있으며 빌트인 타입의 광조도 측정기는 광조도가 적절한지 테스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무선 펜 타입 디자인은 인체공학을 고려한 무게중심 설계로 진료에 편리한 그립감을 제공하며 metal body 설계로 내구성 또한 우수합니다. 스마트하게 프로답게 스마트라이트 프로. 데모는 영업사원에게 문의해 주십시오.